8일, 2주 첫째 날입니다. 눈바디는 생리가 다가와서 몸이 부었어요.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원래 오늘부터 커피 마실 수 있는데 제가 저번 주 토요일 에너지 드링크를 엄청 마셨거든요. 생각해보면 그러면 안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커피로 시작하는 대신에 반 남겨놨던 밀크티 프로틴 쉐이크를 마시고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 무친 콩나물 무침 진짜 맛있어요. 배가 너무 고파서 점심을 먹어줄 겁니다. 그냥 똑같은 거 먹어요. 원래 먹다 남은 거 계속 먹고 또 먹고 한 며칠 먹어도 저는 안 질리는 편이어서. 옥수수 너무, 아니 옥수수란다. 콩나물 너무 맛있어요. 이번에는 저 기계 기다리는 것도 귀찮아가지고 계란은 전자레인지에 흰자만 해서 돌렸습니다. 맛있어요. 아니 배가 너무너무 고픈 거예요. 식욕이 그냥 터져버렸어요. 뭔가 제대로 데펴지지도 않아, 뜨겁지도 않거든요. 사실 지금 이거 약간 엄청 미지근한데 너무 맛있어요. 못 참아, 못 기다려. 2주차부터는 견과류를 먹을 수 있어요. 박영우 박사님 Q&A에서도 아몬드 가루 써가지고 베이킹하는 거 나쁘지 않다? 좋다고 하셨나? 아, 기억이. 여튼 그 아몬드 가루 써서 키토볼이라는 걸 제가 찾았는데 아몬드 가루, 그릭요거트, 베이킹 파우더 이렇게 딱 세 가지만 있으면 돼요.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이게 맞나? Just trust the process. 과정을 믿고 계속 하다 보면 무엇보다 저는 지금 빵, 밀가루 이거를 일주일이나 안 먹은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 뭐든 맛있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대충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말았고요. Everything 시즈닝을 이렇게 위에다가 뿌려주겠습니다. 짠! 400도에서 15분에서 20분 구우면 되거든요. 기다리면서 녹차 라떼. 프로틴 쉐이크에 안 타니까 맛이 없어요. 죄송해요. 안 되겠어요. 이 슈가 프리 이거 넣어도 되지 않을까요? 프로틴 쉐이크에도 이런 거 들어갈 거 아니에요. 조금만, 조금만 넣을게요. 너무 맛이 없어. 맛이 없다. 헉! 이거 보세요. 어머 어머. 너무 그럴싸하잖아. 페스토도 소분하고 남은 거 병 통 안에 있는 거 아까워서 계란 흰자랑 페스토 후라이해서 먹어 했고요. 점심 먹은 지 1시간 반밖에 안 됐는데 배가 조금 고픈 거예요. 그래서 헉, 너무 너무 빵 같아요. 완전.
베이글 시즈닝이 없었다면 조금 슬펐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빵 같아요. 이거 성분도 되게 나쁘지 않거든요. 어머, 만족합니다. 근데 견과류를 한 주먹밖에 안 되는데 이거는 한 주먹보다는 많을 것 같단 말이죠. 이 빵 자체가. 맛있다. 맛있어요. 페스토를 좀 올려서 맛있어요. 하나만 더 먹어줄게요. 이건 스리라차예요. 케첩 뿌리고 싶었는데 스리라차로 합의 봤습니다. 그러니까 미니 샌드위치를 만들었거든요. 제 욕구를 달래줄 수 있을 맛이에요.
밤에 몰래 뭐 먹었잖아, 다 알아. 근데 영상 안 올렸지?
지금 이거 마시고 있잖아요. 제로 음료. 찾아보니까 제로 음료도 막 많이 마시는 거 아니면 괜찮다고 해가지고 이걸 마시니까 제 그 입 터짐이 조금 준 것 같아요. 오늘의 마지막 프로틴 이거 마시고 이제 24시간 단식 할 거거든요. 정리를 안 했어요. 어제. 오늘은 화요일이니까 유튜브 운동 해줄게요. 하나, 둘, 4개 떡국까지 해주는 겁니다. 레베카 언니 마일리 사이러스 다리 운동 진짜 힘들어요. 전 오늘은 진짜로 그 유튜브 운동 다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갑자기 프로젝터가 꺼져버리고 막 집이 리셋이 된 것처럼 전기가 다 나갔다가 다시 바로 켜지고 이래가지고 결론은 빅시스 조금 하다가 그러다가 운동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원래 단식을 하려고 그랬는데 이 유튜브 운동하는 날이 그나마 저한테는 근력 운동하는 날이거든요. 프로틴 쉐이크를 근력 운동한 다음에 또 바로 먹어줘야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있잖아요. 오늘은 아침 점심 먹고 단식하겠습니다. 제가 요 며칠 자꾸 바나나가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바나나 맛 프로틴 이것만 먹을지 마차까지 탈지 아직 고민이 덜 끝났어요. 어제 그 맛없었던 마차의 충격이 아직 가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바나나 프로틴만 마셔주겠습니다. 이거죠. What? 루나? 루나? 편집하다가 배고파서 오늘의 마지막 만찬을 먹습니다. 만듭니다. 만드는 것도 아니에요. 이것도 그냥 먹다 남은 김치찌개에 참치 한 캔 추가했고요. 기다리는 동안 배고프니까 빵 하나 먹어줄게. 이게 보니까 식은 다음에 먹으면은 좀 더 빵 식감 같고 맛있어요. 진짜 빵 같아요. 하루 지나니까 더. 계란을 기다렸다 먹을 것이냐, 그냥 먹을 것이냐. 그냥 먹겠습니다. 배고파요. 오늘은 김도 같이. 어제 단식할 생각에 되게 힘들었는데 하게 됐다가 안 하게 된 상황에 지금 이거 먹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단식할 생각이 좀 덜 부담스러워졌어요. 여기다가 마늘도 조금 넣었거든요. 살짝 다른 맛을 주려고. 맛있어요. 똑같은 걸 먹어도 왜 저만 안 질리나요? 아, 하늘이 너무 예뻐요. 오늘 달리는데 비가 갑자기 엄청 쏟아져서 홀딱 젖었거든요. 보이시죠? 24시간 단식하고 달렸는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어요. 아, 너무 예쁘다. 공복 눈바디입니다. 네. 아우, 지쳐. 아직 첫 끼 먹으려면 한 3시간 반 남아가지고 다리 마사지 하고 있습니다. 배고파요. 지금 11시 18분. 딸기맛 프로틴 원래 마차 타서 먹을 건데 이거 처음 먹어보는 거라 taste test. 아우, 진해요. 사실 딱 맨 처음에 딸기 프로틴만 먹었을 때는 맛이 조금 이상해서 응? 이랬는데 마차랑 섞고 물 조금 더 넣어서 연하게 하니까 식감도 괜찮아지고 맛도 훨씬 있어요. 첫 번째 스위치온 할 때는 24시간 단식 이렇게 어렵지 않았던 것 같은데 이번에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프로틴 반 정도 먹고 충족이 안 돼서 연어 샐러드 먹을 거예요. 연어. 아, 야채부터 먹어야 되나? 설탕 안 들어가고 다 natural ingredient로만 된 시저 샐러드 소스입니다. 이거 음식을 좀 천천히 먹으면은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는데. 리필.
내 생일이 좀 적극적이었어. 한 번이면 내가 안 했으면 어제.
맛없어 보이지만 두부, 콩나물, 오이. 한 입만.